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사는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에 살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저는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신랑은 저희 가게에서 아르바이트생이었고요. 처음에는 무슨 서른이 다 되어서 아르바이트를 하나 싶어서 조금은 한심하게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가능하면 홀보다는 주방에서 일을 배우려고 하고 나중에는 본인의 가게를 창업하고 싶다고 말하는 신랑이 그리 밉지 않아서 이것저것 알려주다가 결국 정이 들어 만나고 결혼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결혼을 준비할 당시에도 신랑은 저희 식당에서 일을 하고 있던 터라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제가 살고 있던 집을 리모델링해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시댁에서 혼술하고 집의 가정, 가구를 좀 바꿔주기도 했고요. 결혼을 했다고 해서 달리 바뀌는 건 없었습니다. 여전히 저희는 함께 출근을 했고 퇴근을 했어요. 사실상 달라진 부분이라면 신랑의 월급으로 주던 부분을 조금 올려준 정도예요. 시댁도 처음에는 제가 준비한 게 많다 보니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제 눈치를 많이 보셨습니다. 이번 명절에는 올 수 있니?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장사를 하다 보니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그럼 영빈이한테 맡겨두고 너라도 오는 건 어려워? 굳이 가야 되면 제가 가게에 남고 영빈 씨가 가는 게 맞죠. 그래, 그렇지. 그럼 다음 날이나 쉬는 날에 한번 내려오렴. 음식들 좀 챙겨줄게. 네, 알겠습니다. 시댁에서 오라고 해도 탁탁 잘 끊어냈고, 그리고 제가 가기 싫어서 무조건적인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정말로 명절이면 고향에 내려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장사도 더 잘 돼요. 명절이라고 시댁에서 전을 굽지는 않지만 명절에는 전이 밑반찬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혼자 일하셔야 하는 시어머님이 걱정이 되어서 차라리 가게에서 전을 하는 김에 같이 해서 보내겠다고 하니, 저희 가게에서 만든 전들은 제사에 올리는 전처럼 예쁘지도 않고 정성도 없어서 안 된다고 그냥 본인이 하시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말씀드리고 그 이후로 3, 4년 정도는 아무 말 없이 지나갔습니다. 그 장사가 잘 되다 보니 단골 손님들 중에서 은퇴 후 가게를 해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친한 친구들 중에서도 가족 사업으로 장사를 해보고 싶다는 사람이 있어서 3명 정도 되는 사람들에게 저희 가게의 레시피를 알려줬어요. 다들 워낙 알고 지낸 지도 오래되었고 그리고 장사라는 게 맛 하나로 되는 것도 아니고 가게의 자리라든지 분위기 같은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재료값 정도를 받고 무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대신 저희 가게 이름을 따라하거나 상표를 도용하지 말라고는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얼마 뒤 그분들은 하나둘 개업을 하셨고 저는 마치 제 가게라도 되는 것처럼 일일이 찾아가서 맛도 보고 수정할 부분도 수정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는 사이 일이 터지게 되었어요. 제가 부쩍 자리를 비우는 날이 많아지자 신랑이 사장인 제 흉내를 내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손님들에게 본인이 사장인 척 서비스를 주기도 하고 친한 지인들을 불러서 돈도 안 내고 먹고 가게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체인 사업을 시작할 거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명함까지 돌리고 다녔더라고요. 저는 이 사실도 제가 가게 개업을 도와준 친한 지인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혹시 이제 체인 사업 시작하세요? 네? 아니요. 저는 전에도 말했듯이 아직 그 정도는 안 돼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아, 그렇죠? 저는 저희는 체인점 사업에 안 껴주시는 줄 알고. 아, 저 같은 개인 사업자한테 체인점 무리예요. 저는 그냥 제 가게 하나로 만족합니다. 그런데 그 신랑분이 요즘 명함을 돌리시더라고요. 체인 사업 하신다고. 네? 그리고 이건 말씀드리기 예민한 부분이라 말씀 안 드렸는데 이전에 알려주신 레시피 값으로 돈을 요구하셔서요. 사장님이랑 협의가 된 부분인가 해서요. 아니에요. 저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냥 다 같이 잘 살자고 그러는 거였어요. 혹시 돈 보내셨나요? 아니요. 다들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 망할 신랑놈이 몇 년을 제 옆에서 있더니 본인이 사장 행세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구한 적 없는 돈까지 요구했다고 하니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부랴부랴 가게로 갔습니다. 신랑은 룸에서 손님들이랑 밥을 먹으며 이것저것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저는 그 방 문을 확 열어버렸습니다. 당황한 신랑과 그 앞에 더 당황한 표정의 사람들이 앉아 있었고 그 사람들은 저에게 인사를 하며 잘 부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은 투자자 같은 사람들이 모인 것 같았어요. 저 체인점 사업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이 가게 아르바이트생이지 이런 거 이야기할 권리도 없는 사람이에요. 여보, 무슨 말을 그렇게까지 해. 당신 가게 오픈한 사람들한테 레시피값 내놓으라고 했다면서? 정말이야? 그럼 이 가게 레시피를 그냥 갖고 가는 건데 그 정도는 해야지. 그 돈 누구 계좌로 받는데? 아, 그야. 됐어. 그만 이야기해. 당신 알아서 살고 앞으로 가게 나오지 마. 이 가게가 어떤 가게인데 당신 마음대로 장난을 쳐? 저는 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신랑을 해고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시어머니에게 한 통의 전화가 왔더라고요. 저보고 제가 뭐 그리 잘나서 신랑 기를 죽이냐고 합니다. 제가 보기엔 사기꾼 안 되게 잘 막아준 것 같은데. 그러면서 그동안 가게에서 신랑이 한 게 있으니 본인들이 가게를 내겠다고, 그러니 절대로 터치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알겠다고 했어요. 장사라는 게 그리 만만한 게 아니니까. 그리고 장사를 시작하면서 시어머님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싹 바뀌었어요. 그동안 장사 때문에 못 갔던 명절이나 제사 때 오라고 하기도 했고, 심심하면 전화가 와서 저에게 며느리로서 자질이 없다느니, 저 같은 여자를 만난 신랑이 불쌍하다느니, 제가 성질머리가 고약해서 아이도 안 생기는 거라며 악담을 퍼부었어요. 그러다 가게를 개업하고 나서도 저희 가게보다 매출이 잘 안 나오니 심술만 가득 차서는 언젠가부터는 전화도 안 왔습니다. 신랑이랑 분위기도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러면서도 이혼 이야기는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시댁 내 가게가 오픈하고 4달 정도가 지난 어느 날 한 손님이 음식을 먹다가 이물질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이물질을 철수세미였고 저희 가게는 철수세미를 쓰지 않아요. 하지만 사과를 드리고 환불을 해서 보냈어요. 한동안 이상한 일들이 있었고 인터넷에까지 저희 가게가 맛이 없다느니 불친절하다는 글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단골 손님이 많은 카페라 크게 타격이 있진 않았는데 그게 신경이 쓰였어요. 그러다 은퇴를 하시고 제 레시피로 가게를 하시는 사장님이 연락이 왔어요.
사장님 잘 지내요? 어머, 안녕하세요. 장사는 잘 되시나요? 요즘 통 뵙지를 못했네요. 아, 저희 가게야 레시피가 워낙 좋으니 장사가 잘 되는데 요즘 괜찮아요? 네? 아, 네. 아, 이게 무슨 일인가 싶네요. 저 우리 아들이 경찰인데 그놈들 싹 잡아다가 고소합시다. 고소라뇨? 허위사실 유포 그런 걸로 고소해버려요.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음식점에 철수세미 쓰면 안 된다는 거 사장님한테 그렇게 철저히 교육을 받았는데 이거 뭔가가 이상해요. 저는 걱정 말라며 이야기를 하고 전화를 끊었지만 며칠을 고민하다가 결국 신고를 했습니다. 마침 그 사장님의 아드님이 사이버 수사대 소속이라 악플을 단 사람들을 단번에 찾았어요. 저는 사람에게 명예훼손과 그 대가로 저희 그동안 영업에 타격을 입은 만큼 손해배상을 청구할 생각이었는데 이게 웬일. 그 자리에 신랑, 시아버님, 어머님에 결혼도 안 한 20살 아가씨까지 와 있더라고요. 어안이 벙벙했고 알고 보니 신랑 혼자 제 가게를 망하게 하려고 했다는데 아이디어가 모자라니까 온 가족들 주민등록번호로 가입을 한 거였어요. 당연히 본인이 아니니 개인정보보호법에도 걸리고 타격을 크게 받았죠. 저는 결국 이혼을 하고 신랑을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들은 이유가 정말 기도 안 차더라고요. 본인이 30 중반이 넘었는데 알바나 하는 게 싫었대요. 결혼하고 몇 년 있으면 사업자 대표를 본인으로 바꿔줄 줄 알았는데 제가 그럴 생각도 없고 심지어 어머님이랑 하는 가게가 장사도 잘 안 되니 심통이 난 거죠. 그렇다고 해서 부부인 채 가게를 망하게 하다니. 신랑은 징역 2년을 선고받았고 벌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신랑이 실형을 사는 동안 가게 주방일이라곤 해보지도 못한 시어머님이 혼자서 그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 아니나 다를까 어제 폐업을 했더라고요. 정말 이래서 사람들이 연하 안 만나고 직장 없는 사람 안 만나나 봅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사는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